유영재는 등산을 좋아하는 선우은숙을 위해 뉴질랜드에서 특별한 코스를 준비했다. 선우은숙은 이영하와 관계가 소원해지고 별거하기 시작할 즈음 등산과 트레킹을 하기 시작했다. 선우은숙에게 트레킹은 마음의 상처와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취미였던 것이다. 그걸 간파한 유영재는 예약이 어려운 뉴질랜드 마운트 쿡, 후커 밸리 트레킹을 예약했다. 신혼여행 오기 전 대판 싸웠지만 절경이 뛰어난 트레킹 코스로 선우은숙을 기쁘게 해줄 것으로 확신이 들었다. 그러나 바램과 달리 출발부터 먹구름이 껴있고 계획에 차질이 생기기 시작했다. 유영재는 비 맞으면서 트레킹하면 기억도 많이 남을 것이라며 초긍정 태도로 일관했다. 유영재는 바람도 좋고 비도 안 올 것 같다며 호언장담을 했다. 목적지까지는 차로 3시간 정도 걸렸고 선우은숙은 비가 올까봐 불안했다. 차로 이동하는 동안까지만 해도 선우은숙의 표정은 밝았고 풍경이 멋지다고 했다. 계획한 대로 착착 맞추는 걸 좋아하는 선우은숙은 차로 이동하는 동안에는 평온하고 설레이는 상태였다. 유영재는 분위기를 끌어올리는 노래를 선곡해 들려줬고 선우은숙의 마음은 설레었다. 유영재는 내심 칭찬받기를 원했지만 선우은숙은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음악을 즐겼다. 연애할 때도 유영재는 차 안에서 선우은숙에게 노래를 들려주며 꼬셨었다. 선우은숙은 전남편 이영하가 자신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지 않아 속상했었다. 이혼한 마당의 이영하가 이제는 조금 내려놓고 자신의 말을 들어주길 바랬다. 선우은숙은 돌아가신 시어머니가 이영하와 다시 만나서 대화하는 걸 보셨으면 좋아하셨을 것이라며 오열했다. 또 시누이도 많이 생각났다며 이영하와 이혼 후 고모하고 전화통화를 많이 한 사실을 밝혔다. 이혼 후 남이 됐는데도 시누이는 진정으로 선우은숙의 아이들을 걱정해줬었다. 이영하와 다시 만난 것을 시누이가 알았다면 얼마나 좋아할까 하며 이혼 후 지난 세월을 안타까워했다. 재혼한 유영재는 형제가 5남매이며 그 중에서 장남이라고 방송에서 밝혀졌었다. 유영재의 위로는 2살 많은 누나가 있으며 선우은숙보다는 2살이 어린 시누이다. 선우은숙은 동치미에 나왔을 때 유영재의 집안이 기가 세다고 말했었다. 전남편 이영하 측의 시누이와는 이혼 후에도 가족처럼 친하게 지냈다. 그러나 유영재와 재혼 후에는 시누이와 잘 지낸다는 말을 한 적이 없었다. 출발한 지 1시간 30분이 흘렀고 갑자기 가이드가 유영재에게 근처 아름다운 호수가 있다고 소개했다. 앞서 유영재는 3시간 거리라고 말했으니 이제 절반 정도 이동한 것이었다. 그러자 유영재는 솔깃하여 가이드가 소개한 호수에 들렀다 가자고 흔쾌히 오케이했다. 이를 듣던 선우은숙은 화들짝 놀라며 나도 영어 다 알아듣는데 왜 계획을 바꾸냐고 따졌다. 선우은숙은 언제 비가 올지 모르는 상황에 트레킹 일정에 차질이 생길까 걱정됐다. 그러나 유영재는 호수가 들리자고 밀어붙였고 선우은숙은 자포자기하고 따르기로 했다. 눈을 질끈 감은 선우은숙에게 유영재는 손으로 턱을 만지며 장난을 쳤다.
선우은숙은 계획대로 가다가 이것저것 하면 늦어질 것을 우려했다. 그러자 유영재는 아니 좀 늦어지면 어떠냐며 어이없다는 반응이었다. 선우은숙은 해가 떠있고 날씨가 좋을 때 얼른 걸어야지 하며 유영재를 말렸지만 소용없었다. 오히려 유영재는 손으로 선우은숙을 치며 그만하고 조용히 하라는 제스처를 취했다. 비가 올 것이 걱정된 선우은숙에게 유영재는 여행 궁합이 잘 맞는다며 일침을 가했다. 유영재가 분명 궁합이라고 말했지만 선우은숙은 못 들은 척 여행이 안 맞냐고 물었다. 유영재는 계속 걱정하고 말리는 선우은숙이 마음에 안 들었고 좋다고 박수 쳐줘야 더 해주고 싶어 한다고 투덜거렸다. 선우은숙은 결국 포기했고 삐졌다고 말하며 유영재에게 마음대로 하라고 했다. 그러자 유영재는 갑자기 서울행 비행기 끊을까 하고 선우은숙을 도발했다. 웃으며 장난치듯이 말했지만 유영재의 말 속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다. 선우은숙도 화가 났지만 속으로 참을 인자를 새기며 꾹꾹 참았다. 결국 유영재는 선우은숙의 손을 잡으며 달래주려 했지만 자신이 밀어붙인 즉흥적 스케줄을 바꾸진 않았다. 출발할 때만 해도 즐거웠던 선우은숙은 사실상 이때부터 마음이 떠나기 시작했던 것이다. 이후 호수에서 너무 긴 시간을 보냈고 날씨는 나빠졌다. 비가 오는 트레킹 코스는 문을 닫아버렸고 선우은숙은 고집부린 유영재를 원망했다. 예상치 못한 상황에 직면한 유영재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